이? 오, 실인? 이? 오, 실인? 오? 어 오, 왜와 오, 이거 뭐 바꿔줘요? 뭐 음식을 바꿔? 막 누르니까 막 바꿔요. 뭐야? 오오 이거, 어떻게 치워, 얘는. 가자, 됐다. 아, 이거, 이게, 시프트를 나도, 모르게 누구네. 시프트를 나도 모르게 누구네. 야, 어? 누구야, 또? 아. 다시 열어봐. 누구야, 어떤 새끼야. 영어 끝난 줄 알았더니. 자 가자 가, 끝났어 끝났어 a j a j a Ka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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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a 퇴근 k 다 j a k 다 j a k a 나 아 포토를 여기서 찍을 수 있구나. 네, 오, 그랬구만. 양, 어디 갔어? 양, 아, 양 결국 못본것 같은데? 이거 맵, 맵, 맵. 아, 양 가셨네. 양 가셨네요. 먹었네. 아, 궁금했는데. <laughs> 사진 찍으러 다시 가라고요? 또 가? <laughs> 또 가? Right environment if they're going to thrive. Keep chair, take pot, jump. Oh. 오, 대박. 못 내려? 타족. 아, 타존 싸. 어? 뭐야? 뛰쳐나갔나본데? 어떡하냐, 이거? 나 아, 없다, 나 없다! 얘 뛰쳐나갔나봐! 어떡해! 어, 새로운 차 스킬이 나왔다는데? <laughs> 얘 여기 있어! 박아! 어, 나산지나지금 어, 어.

이걸로 못 잡아요. <목소리> 아니. <목소리> <목소리> 를네 어떻게 하지? c h a n g 어떻게 하지? 해야 되지? 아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공룡 어디 갔지? 왜 평화롭지? 동물 동물왜 이렇게 평화롭지? 여기 막 돌아다니는데 왜 이렇게 평화롭지? 레인저 스테이션 리, 리피어 레인저 건물에 오케이 알았어. 이거예요? 이거 지으라고? 아, 동물원 너무 작구나. 더럽게 졌네. 동물원이 나한테 작구나. 이건 어떻게 고치지? 여기서 알아서 고치는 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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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봐. 이건 알아서 짓나? 출발 오호 어디있어 공룡

어떻게 될 거가? 이거 어떻게 될 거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야, 저거 어떻게 데리고 가냐? 이거 같은데, 오, 오, 다른 비행기가 와요, 오. 대박. 오. 우와. 우와. 대박. 닭한 마리 잡아간다. 닭한 마리. 네, 알아요. 이건 어떻게, 어떻게 수리하지? ESC... X, 이건 어떻게 수리하지? 저건 어떻게 수리하죠? 이거 수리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수리해? 어, 멈추는 게 없어. 출동 하, 좀 네가 알아서 출동해라. 어, 또 잡아먹는다. 헉, 또 잡혔어. 음, 데코 이거 어떻게 칠? 지... 어, 주은 애들은 또 이렇게 데코 가네요. 와, 이거 근데 현실성 짜다 이거 막 흔들리게 해놨다. 장난 아니네? 아직 은나 쁘지 않 은데요？난 아직 은나 쁘지 않 아요. 시시반반됐어이이거는 연구 다 끝나면 해야지 이거 아무도 안먹는다고이러는것 같은데 아까 레인저 센터에서 임무 추가. 레인저 센터. 그거는 아, 아쿠 센터고 레인저 센터. <laughs> 임무 추가? 이거요? 이게 임무 추가 된. 이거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지가 알아서. Resupply request acknowledged. 아하. 이렇게 할수 있구만. Acknowledging request for feeder resupply. 공룡, 태어나게. DNA 어떻게 바꿔요? <laughs> 이건 뭐 하는 거지? 이거 철거시키는 건가? 이건 철거하는 건가? 아니면 새로운 양을 오 새로운 양을 다시 넣는구나. 오. 수, 수. 알로 하는 수. 거. 위에? Then, 음? 잠깐만. 알로 하는 거 위에? 이거 <laughs> 이거 만하는 거에요? 이거는 그냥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연구 이건 그냥 연구하는 거 아닌가? 이걸로 공연을 새로 만들 수가 있어요? Actually, sees these animals as both opportunity and threat. I'm going to need you to extract enough DNA from fossils to incubate and hatch a dinosaur. This is the first phase of this mission. Carry on. Okay. Next you'll need to incubate the animal in a Hammond Creation Laboratory before releasing and housing it in an enclosure. You'll also want to make sure we've got an ACU presence on this island. Ah, you okay. 이거 huh 그러면 이제 다른 공룡이 나오는 거예요. 아예 부화시키면 너 말고, 너 이렇게 더 잘게 할수 있.

넣어봅시다. 바뀌나. 아니, 그, 새로운, 공룡이 태어나는 게 아니라, 그거 같은데? 지금, 행주먹님이 말씀하신 것대로? 뭔가, 그냥, 스탯이, 추가 스탯, 뭐, 이런 거. 뭐, 그런 거 올라가는 거 같은데?